해빙은 부를 와 행운을 이끌어오는 그러한 힘이 되겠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을 사용을 해야 하냐? 바로 항상 생각하는 부분이 없음에서 있음이라는 그 키워드, 단어를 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을 대부분은 바로 무의식 가운데에서 이렇게 있음을 많이 사용을 한다고 하는데요. 어떤 물건을 소비할 때 있다는 부분, 감사하다는 그러한 부분을 항상 생각을 했을 때 여기서 생각해야 할 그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기분과 기분, 에너지, 감정, 기분, 감정, 에너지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이게 뭐냐? 어떤 물건을 살 때 기분과 예, 감정이 불안과 어떤 불편함, 집착 이런 부분들이 생기는 행동과 소비 모든 것들이 해빙을 끌어당기는 그런 부분들이 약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행동이나 생각과 소비를 할 때 평안한지, 기쁨을 주는지, 안전한지 이런 것을 자기를 마음을 잘 관찰했을 때 이 해빙의 신호등, 푸른 신호등이 나온다는 겁니다. 물론 현실 생활 속에서 불안한 마음과 또 걱정거리, 일어날 수 있는 상황들이 당연히 있죠. 이럴 때 또한 해빙에 집중을 해서 진정한 부자, 해빙을 함으로써 경제적인 자유를 누리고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그 진정한 부자가 되는 것을 목표점을 잃지 말하는 부분이고, 그래도 불안한 마음이 생기면 운동과 독서와 약간의 자기 내면의 시간들을 가져라는 실천 방법이 있었죠. 그리고 중요한 키워드, 맨 마지막 부분에서 중요한 키워드 세 단어가 또 나옵니다. 이, 이 저자는 이것을 비밀이라고 하는데요. 나눔과 윈윈, 상생이라는 단어가 있을 때 나눔은 일반, 일반적인 주는 에너지가 한 방향으로 가는 것이 나눔이죠. Give and take, 서양의 언어 윈-윈이라는 그 단어는 준 만큼 받는다라는 계산적인 부분이 있는 단어고요. 하지만 상생, 상생은 내가 줌으로써 그, 그 사람한테 받을 수도 있겠지만 또한 다른 부분과 다른 환경과 다른 사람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목, 화, 토, 금, 수 오행이라는 말을 들어봤을까요? 나무, 목. 나무는 불을 더욱더 활성화시켜주죠. 불은요, 흙을, 흙에 기운을 넣어주죠. 흙은요, 흙 속에서 이제 바위를 만들어주죠. 금속 바위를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자, 이 바위 속에서 뭐가 나온다? 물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오행, 목화토금수의 그 오행에 의해서 예, 상생의 원리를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염두에 둘 것이 있습니다. 해빙을 간절하게 원하는 마음을 가지는 순간에 순간 집착이라는 단어와 언제 이루어질, 언제 이루어질까라는 또한 너무 많은 기대감으로 인해서 반발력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자, 또 귀인. 자, 모든 많은 퀀텀 발전을 위해서는 사람을 만나야겠는데 바로 귀인을 만나야 한다는 것인데요. 귀인을 만드는 그러한 마음가짐도 있습니다. 무엇인지 아실까요? 귀인을 만나는 방법의 마음가짐은요, 바로 having에 있습니다. 어떻게? 무언가를 있음을 마음을 가지기 때문에 그 있는 가운데서 뭔가 줄 생각을 해야지 받기만 하는 그 생각은 사기꾼을 만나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먼저 having을 실천한다는 것은 있음으로써의 그 기운과 분위기, 에너지를 계속 넘쳐 흘러서 분위기를, 기분을, 풍성하다는 기분을 만든 다음에 남들에게 나눠주고 도와주고 싶은 그 마음을 의식을 가지고 무의식 속까지도 대화를 하라는 것입니다. 이 셀프 대화가 되겠죠. 셀프 대화로서 안 되는 부분들을 계속 집어넣는 겁니다. 무의식 가운데 없음, 없음이 아니라 있음이죠. 친구가 있어서, 이웃이 있어서, 돈이 있어서, 자연과 환경과 그런 모든 것들이 햇빛이 있어서 이런 것이 풍성할 때 에너지가 풍성해진다는 겁니다. 에너지가 풍성해지면 어떤 마음이 생기겠냐? 바로 나눠주고 싶은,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겠죠. 자, 이런 기분을 가지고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해빙 노트를 또한 써야 한다고 하는데, having 노트는 바로 나는 무엇 무엇이 가지고 있다. 그래서 어떤 것을 행복한 느낌을 가지게 된다. 이 부분을 구체적으로 쓸 때 having이 퀀텀 해빙, 퀀텀 성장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감사 해빙 노트를, 해빙 노트를 써서 해빙이 극대화시켜서 정말 풍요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자유의, 경제적인 자유를 누리고 모든 면에서 어제보다 발전 성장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